캡처해놔야겠다. 열심히 했다 하지 마세요. 님들 영상으로 만들 거예요. 죄송한데. 진짜 님들 같은 사람들 쓰레기는 많다 세상에 진짜. 안 던진 거예요 이러고 있네. 올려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왜 얘는 복사가 안 되지? 친구 불러다가 이상한 댓글 쓰지 마세요. 님들 그런 거 하나하나 치우는 거 똥이에요, 진심으로. 왜 얘는 안 되지? 얘는 되는데. <laughs> 왜 얘는 안 되지? <clears throat> 세 명 특징이 있죠? 대리라는 게 전액트 점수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발로란트 자세하게 아는 사람으로서 거짓말이라는 게 다 보입니다. 왜냐, 다 전액트는 제대로 하셨거든요. 여기도 475점. 제대로 했다 하지 마세요. 그럼 패는 맛이 없잖아요. 여기도 특징이죠. 네. 전액트는 그렇게 잘했는데 이번 액트만 200점, 300점을 간다? 이 말이 안 되죠. 네. 말 다 했죠? 님들 다 올릴 거예요. 일단은 영상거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한마디 드릴 것 같네요. 네. 거짓말도 유분수지 진짜.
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러니까. 진지하게 대화 이러지 마세요. 전 쓰레기랑 대화 안 해요. 나가 떨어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지하게 대화 이러고 있네. 대화를 해요 이러고 있네. KDA, 아, 진심으로 물어볼게요. KDA는 알아요? 혹시? 왜 그따구로 하세요? 트레이드가 하나 못 보시던데. 뭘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어 내 앞에서. 억울한 척. 나가 떨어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치인분들 이러고 있어. 어, 캡처해줄게요. 아, 나 이거 가지고 있어 있다 영상. 웃겨 죽겠다 진심으로. 댓글창에 뭐 진지하게 대화하자는데. 레디 언제 가냐 이래서 씨발 200점에다가 몇 점이냐 지금 25점이네. 75점에 200점, 275점인데 이걸 판수로 계산을 해봤을 때 평균 받는 점수가 평균 받는 점수가 18점이죠. 18점. 불멸각은 10, 10 불멸각은 씨발 얼마나 주려나 또 한 16 잡자.
대략적으로. 난 님들한테 시간 쓸 그거 없어요. 죄송한데. 바빠요, 나도. 그러니까 님들 같은 허위적 사실 유포 같은 거는 갖다 버려두세요. 네. 저 바쁘니까. <clears throat> 17, 아니 18 곱하기 4판 했다 치면 72점인데 5판은 이겨야 하네. 5판. 초월자 큐에서 5판이랑 불멸 10점, 10점인데 불멸 10점인데 불멸부터 200점까지 대략적으로 MMR이 떨어진다고 가정을 하면 <clears throat> 16점을 받겠죠? 16점 곱하기 대략적으로 200점을 얻으려면 13판. 13판이긴 한데 12판이다. 16 곱하기 12판. 192점인데 여기서 10점을 얻어가니까 여기서는 12판을 이겨야 하는데 12판이랑 다 합치면 17연승을 해야 한다. 17연승 올라가려면 17연승 할 사람을 구해야 하는데 17연승 17연승. <clears throat> 아, 님들 덕분에 하나 만들어야겠다 이거. 쓰레기 집단 한섭 3인큐 어뷰. 기록해놓을 거예요. 안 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다 해놓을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영상 만들면 거기다가 억울해요 한마디만 적어주세요. 진심으로. 저 그럼 진짜로 행복할 것 같으니까 억울해요 한번 해주세요. 알겠죠? 그때 억울해요라고 말씀하시면 돼요.
픽장부터 욕박았다 했죠? 왜 욕박을 것 같아요? 님들 세 명 다, 세 명이서 던지는 게 보이니까 당연히 욕을 받겠죠? 사람이 그렇게 될 수가 없는데. 못한다고 뭐라. 아, 진짜. 가지가지 하십시오. 아, 전 영상에서 녹화 따가지고 올릴게요. <clears throat>